안녕하세요, 헬리오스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봄 날씨예요. 되게 화창해요. 바깥이 보면 한 영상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우리 회사는 별로 좋지 않은데. 자, 그건 그렇고요. 자, 그 뭐냐, 울트라 bcd 이십팔 부력의 이제 경량화 버전으로 저희가 이제 세팅한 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 와서 영상 보세요. 요거는 엑스원 버전입니다. 엑스원 일체형 하네스죠. 택다이버들이 좋아하는 일체형. 어? 자, 일체형 하네스로 해서 다 액세서리를 다 띄워놓고 해, 트래블로 이제 해외로 나갔을 때 과연 얘가 몇 킬로가 나오냐 재보니까 삼 점 삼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다 띄어내니까. 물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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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좀 문제냐면은 저희가 이게 탱크 벨트가 이게, 이게 주물로 만들어서 얘가 웨이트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거운데 이게 주물이 말고 플라스틱으로 된 탱크 버클이 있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서 플라스틱 탱크 버클로 바꿀 경우에는 무게가 삼 점 삼 킬로그램까지 줄어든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거 다 이렇게 떼어내고요. 그 다음에 포켓도 떼어냈죠. 그럼 포켓이 없는데 웨이트는 어떻게 착용하냐 그러면은 이 구멍으로 우리가 드렸던 T자 공구로 해서 얘를 풀어서 얘를 구멍으로 넣어서 뺀 다음에 그때 한 것처럼 얘를 갖다가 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요 구멍 뒤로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고정하시면은 얘가 네 개, 일 킬로그램짜리 네 개를 여기다 저 웨이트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투어 가, 가볍게 가시고 웨이트는 현지에 다 있으니까 그래서 뭐 편안하게 다이빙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 울트라 비씨디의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상체가 뜨는 사람이다 그럼 웨이트를 상체에다만 두시면 돼요. 그러면 상부를 눌러주겠죠. 이게 원하는 위치로 웨이트를 넣어서 조절이 되니까 수중 밸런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HELIOS 이십팔 부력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